자, 에프피에스를 영상이 살짝 뚝뚝뚝뚝 끊기는 경우, 그러니까는 어, 프레임 대비 움직임이 너무 크다거나 할 경우에는 뚝뚝뚝 이렇게 끊긴 듯이 보여지죠. 그래서 에프피에스를 뭐 삼십 내지는 뭐 사십, 뭐 오십까지도 올릴 수 있겠죠. 더 올려도 되고요. 그렇게 올리는 게 좋아요. 자, 그런데 어, 이 에프피에스만 건드리게 되면은요, 어떻게 되냐면은 어, 영상이 예를 들어서 이십사 에프피에스를 삼십 에프피에스로 하면은 그 비율만큼, 그 비율이 어, 이십오 퍼센트예요. 나눠 삼십을 이십사로 나눠보면 돼, 나오는 숫자죠. 이십오 퍼센트만큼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예요. 어, 그 프레임을 더 압축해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거를 다시 또 세팅, 이, 그, 저 키프레임 세팅해주고 이러면 너무 귀찮잖아요. 어, 이, 저기 영상의 부드러움을 확보하기 위해 가지고. 그래서 세팅을 좀 해줘야 돼요. 어, 그게 세팅이 뭐냐? 시간을 스트레치, 시간을 쭉 늘, 늘리는 거죠. 늘리거나 시간을 압축하는 거죠. 그래서 에프피에스를 낮출 경우에는 어, new를 옛날 것보다 더 낮추게 돼, 낮춰야 되고, 에프피에스를 올리면은 new를 어, 올리게 되는 거예요. 시간을 어, 에프피에스만큼, 그 올린 만큼, 뭐 굳이 완전히 어, 똑같이 똑같은 타이밍으로 하려면은 똑같은 비율로 올려야 되고요. 그냥 눈대중으로 해서 어, 해줘도 되는데 그냥 그거는 뭐 제가 이렇게 말은 했지만 그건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린 정확하게 계산하는 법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 영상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이십사를 삼십으로 했다. 그러면은 그러고 렌더를 하게 되면은 영상만 빨라져요. 어, 물론 움직임은 부드러워지지만. 그래서 요거를 건드렸으면은 어, 타임 스트레칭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켜주고 얘를 건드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건드려주냐? 기존 원래 영상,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이 이십사 프레임 per sec으로 작업을 했었으면은 어, 그리고 새로운 영상을 삼십으로 작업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이거 계산하기 전에 이거 먼저 해봅시다. 이십사로 원래 세팅이 돼 있었어요. 영상을 만들었고 이렇게 그 렌더를 했는데 너무 끊긴다. 그럴 경우에는 어, 쉽게 계산해 봅시다. 사십팔 여기 없죠? 어, 요거는 커스텀으로 와야 돼요. 사십팔 프레임 per sec으로 작업을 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한 프레임 보여주고 어, 그 뭐예요? 이십사 프레임 보여, 보여주는 게 일 초가 될 텐데 사십팔 프레임을 일 초 안에 넣어버리니까는 속도가 빨라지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 이십사 프레임 per sec을 사십팔로 했으니까 두 배로 늘렸죠. 그러면은 new를 이백으로 어, 시간을 두 배 stretch 예, 늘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백 이렇게 해서 render를 하면은 영상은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어 뭐예요? 그 어, render 이미지는 두 배로 많이 늘어나지만 어, 다른 그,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효과는 내지만 어, 속도는 어, 기존 이십사 에프피에스로 했을 때랑 똑같다는 거죠. 어. 자, 요렇게 어, 이십사를 사십팔로 했다. 그 경우에는 어, 그리고 new로 스트레칭을 이렇게 했죠. 그럼 어떻게 되냐 하면은 어, 이렇게 당겨 보면은요. 아, 요걸 먼저 설명해야 되겠다. 자, 이십사로 되어 있었고 얘는 그냥 원래 그대로 백이었다 했을 경우에 자, 요거 영상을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원하는 부분이 공이 처음 나오는 부분, 그러니까는 한 여기쯤이겠죠. 삼십부터 공이 어, 이 어디까지 해볼까요? 어, 화면이 panning 되기 직전인 육십칠까지, 예. 삼십에서 육십칠까지 우리가 영상에 쓰고 싶다 했을 경우에 삼십에서 육십칠 어, 렌더링을 하면 되죠. 음. 자, 그런데 어, 에프피에스를 건드리고 타이밍은 똑같이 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는 아까 보여준 것처럼 한번 봅시다. 요거, 요게 이게 정말 중요해요. custom에 사십팔 두 배 했죠? 사십팔로 하고 타임을 두 배로 스트레칭 해주고 그럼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잘 보세요. 우리가 육십, 그러니까 삼십이었죠. 여기, 여기 삼십이죠. 삼십이라고 생각했던 지점이 이렇게 보세요. 선이 두 개 있죠. 선과 실제 타이밍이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기존 영상에서 삼십이라고 생각했던 그 지점이 실제로는 육십 프레임 지점인 거예요. 그래서 렌더링 할 때는 이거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요걸 보고 하는 거예요. 그쵸? 삼십에서 우리가 육십칠이었죠. 그러니까 요 선을 보세요. 육십칠 여기죠. 여기서부터 panning이 시작되죠. 그러니까 육십칠이 여기, 여기에요. 요까지가 필요했었는데 실제 스트레칭을 에프피에스를 늘리고 스트레칭 타임을 어, 늘려놓으니까는 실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여긴 거예요. 그래서 삼십에서 육십칠을 렌더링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어딘가요? 여기, 어? 어디죠?
어, 여기 프레임, 프레임을 삼십에서 육십칠이 아니라 이 새로운 이 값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죠. 삼십이었으니까 육십에서 육십칠이었으니까는 백삼십사. 어, 육십에서 백삼십사 이렇게 작업을 해준다는 거죠. 어, 이 부분이 우리가 원하는, 아까 이전 영상에서는 삼십에서 육십칠 영상이, 예. 아, 그쵸, 여기죠. 육십에서 백삼십사가 우리가 딱 아까 원했던 그 부분이 이렇게 다른 숫자로, 다른 프레임으로 넘어와 있는 거죠. 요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네, 어, 요거는 이렇게 두 배 이렇게 늘리는 거고, 이게 만일에 여러분들이 삼십으로 작업을 했었고, 백으로 해볼게요. 삼십으로, 보통 삼십으로 작업은 안 하지만 만일에 삼십으로 작업을 했었다. 그리고 어, 요거를 높이고 싶다 이랬을 때 계산하는 법 봅시다. 삼십을 어, 조금 더 높이고 싶어서 커스텀에 사십오로 했다. 그러면은 일 점 오 배죠. 그쵸? 일 점 오 배는 new는 얼마야 될까요? 백오십 하면 되겠죠. 백 곱하기 일 점 오 하면은 백오십 되는 거죠. 어, 이렇게 계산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지점을 찾으면 되겠죠. 어, 우리가 어딘가요? 여기쯤이었으니까 이건 이제 오십 정도죠. 오십 정도부터 어, 이건 정확하게 떨어지진 않죠. 아까 두 배, 아, 이것도 곱하면 되죠. 육십칠에, 그쵸? 여기 육십칠이죠. 육십칠 곱하기 일 점 오 하면은 그러면 백 정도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여기 입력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어, 좀 계산이 <laughs> 필요한데 뭐 그렇게 아, 안 하고 그냥 타이밍은 딱 맞춰, 이거 건드리고 이걸 건드리면 타이밍은 어, 기존에 낮은 프레임 레이트로 했을 때랑 똑같기 때문에 어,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냥 눈대중으로 어, 원하는 부분 잡으시면 되죠. 어, 여기서부터 뭐 요것만 확인하면 돼. 칠십구에서 내가 원하는 게 한 요 정도까지다 했을 경우에 백일. 요거는 본-, 계산도 할 필요 없어요. 그쵸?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게, 어, 이십사에서 한 삼십까지만 늘리고 싶다. 그쵸? 어, 요런 경우도 있겠죠. 조금만 더 부드럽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래 이십사였는데 삼십으로 하게 되면은 올드가 백이고 new가 백이었는데, 그쵸? 삼, 어, 자, 이십사에서 백, 백 되어 있고 이거를 삼십으로 늘렸다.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 어, 요런 게 이제, 어, 힘든 부분이죠. 삼십 새로 설정한 프레임 있죠. 또 그 스마트폰에 계산기 꺼내면 되죠. 삼십 나누기 이전 값 있죠. 이전 값이 이십사였죠. 이십사 하면은 일 점 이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예요? 일 점 이오 곱하면 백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십오 퍼센트 프레임을 frame per sec을 늘렸기 때문에 타임도 이십오 배 이렇게 쭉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어, 타임도 늘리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항상 같이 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빠르게 편하게 계산하고 싶으면 이십사짜리를 렌더링은 두 배 걸리겠지만 사십팔로 하고 백은 두 배로 하고 이거 두 배로 하고 이거 두 배로 하고 이게 제일 어, 쉽게 작업할 수 있겠죠. 어, 굉장히 뭐 사실 간단한 건데 어, 좀 길게 설명했는데 프레임을 건드리면은 타임도 그 비례만큼 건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거 어, 참고해서 어, 영상 기존에 만들었던 거 부드럽게 에프피에스를 높여서 부드럽게 렌더링 하고 싶으면은 두 개 같이 건드린다는 거 전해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